에니어그램은 진정한 나를 찾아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를 이해하는, 타고난 기질을 사랑하는, 그래서 빙산 위에 있는 표면이 아니라 저 내면 깊숙이 숨어있는 나의 셀프, 참 자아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Sabina 황정미입니다. 에니어그램 전문가로서 오늘은 엠비티아이랑 에니어그램의 차이점, 특별히 에니어그램의 장점에 대해서 피력해 볼까 합니다. 집중해 주세요. 자, 봅시다. 우리가 엠비티아이 그러면 어떻게 얘기하냐면 열여섯 가지의 성격 유형 테스트. 저는 그것을 성향 테스트라고 명명합니다. 왜 그럴까요? 엠비티아이는 열여섯 가지가 있잖아요. 내가 지금 세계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내가 지금 타인을 어떻게 인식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는 지금 살아가는 모습의 성향 테스트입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지만 고착이 되어버린 나의 원래의 기질까지는 나도 모르고 친구도 모르고 심지어 가족도 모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에니어그램은 뭔데 그것에 대해서 한번 차별화 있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볼게요. 에니어그램은요, 인간 심리를 분석하는 이론으로서 아홉 가지 성격 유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로 내면의 동기, 언제 두려운지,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 사람에 따라 어떤 자동적 반응이 있는지가 철저하고 완벽하게 알 수 있습니다. 에니어그램이 아홉 가지밖에 없는데 어떻게 자세하고 철저하게 알 수 있을까요? 에니어그램은요, 깨로 성격의 뿌리를 규정하고 있지만 양옆에 원형으로 둘러져 있는 또 다른 번호, 제가 칠 번이면 육 번과 팔 번, 당신이 오 번 유형이면 왼쪽에 사 번과 오른쪽에 육 번이 있죠. 그것을 날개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두 가지의 화살표가 날아가요. 하나는 순방향으로 내가 가지고 있지 않는 지향점, 하나는 역방향으로 나의 결핍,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그림자, 분열점. 그것까지는 좋겠지만 또 있어요. 살면서 내가 집에 있어? 잘 나가지 않아? 한 공간에 머물러? 자기 보존 유형. 단둘이 있을 때 달라져? 일 대일 유형. 사람이 많을 때 행복해? 사회적 유형. 하위 유형이 또 세 가지예요. 그 복잡하게 얽혀 있는 걸 나의 어린 시절로 가서 하나씩 해결하고 문제의 원인과 그래서 그랬구나를 알려주는 학문이 에니어그램입니다. 한번 다시 볼게요. 에니어그램과 MBTI 차별. 엠비티아이는 내향, 외향, 감각, 직관, 사고형, 감정형, 판단형, 인식형. 그리고 에니어그램은 진정한 나를 찾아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를 이해하는 타고난 기질을 사랑하는, 그래서 빙산 위에 있는 표면이 아니라 저 내면 깊숙이 숨어있는 나의 셀프, 참 자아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사람은요, 끊임없는 불안정함에 시달립니다. 대개는 그것이 뭔지 잘 몰라요. 정의 내릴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손톱을 뜯거나, 어떤 사람은 다리 떨거나, 어떤 사람은 애착 인형과 이불을 심지어 가지고 다닙니다. 불안한 것을 어떻게 표현하는 거 우리 잘 몰라요. 나도 몰라요. 그런 불안정함의 원인을 찾아준다면요. 그런 불안한 것을 당신에게 스스로 알아갈 수 있는 방법을 준다면요. 전문가가 아니라 상담가가 아니라 당신이 직접 알아갈 수 있다면요. 그 도구시가 에니어그램입니다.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저는 항상 마지막 부분에 이거 강조할 거예요. 에니어그램을 하면 그래서 뭐가 좋은데요? 내가 몸담고 있는 지금 유튜브는 부의 정원입니다. 나를 알면 돈이 들어와. 부를 끌어당기는 절대 법칙이 있어. 앞전에 엠비티아이랑 에니어그램을 비교해서 여기까지 올 수 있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나를 알고 너를 알면 우리가 되고, 그 네트워크와 그 사회에서 결국은 원하는 거, 부, 명예, 사랑을 쟁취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에니어그램의 날개별 이름에 대해서 맛보기로만 보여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날개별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칠 더블유 팔 현실주의자라고 써 있어요. 그러면요, 어떤 사람은 안주인, 어떤 사람은 보헤미안, 어떤 사람은 이상주의자, 어떤 사람은 인습타파라고 써 있네요. 요 도표를 여러분들에게 적용시켜 드릴 겁니다. 다음 시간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한번 주시고요. 여러분들도 엠비티아이랑 에니어그램의 차이점 조금 더 알고 싶다면 검색해도 됩니다. 그래도 차근차근히 부드럽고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할 사비나와 부의 정상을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사비나였습니다.